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상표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업재산권법에 네 가지가 있었죠. 특허법, 실용신안법, 디자인보호법, 상표법인데 이번 시간에는 그 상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교재에 대해서 분량이 상당히 많이 되어 있는데 그 내용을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리고 상표법의 상표의 뭐 의미라든지 정의 그리고 다양한 활용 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유의하면서 학습을 하고 또 공부하는데 이해가 됐으면 이해를 돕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상표가 무엇인가 하는 상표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상표의 개념, 또 의의와 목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상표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뭐 휴대폰에 관해서 예를 들면 뭐 갤럭시, 또 아이폰 등등의 여러 가지 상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이라고 하더라도 아이폰과 갤럭시 또 뭐 기타 다른 폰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표의 목적은 개념은 자타 상품, 자기 상품과 타인의 상품, 내가 만드는 상품과 내가 파는 상품과 다른 사람이 만들거나 다른 사람이 파는 상품, 그걸 자타 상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타 상품을 식별, 목적의 표장, 이것을 상표라고 한다. 우리가 특정 상표 하면 떠오르는 게 이미지가 있죠. 주로 이미지로 떠오고 또 문자로도 나오고 있겠죠. 예를 들어 현대 자동차, 테슬라 자동차에 있은 부분에 마이바흐 뭐 이런 등등의 차량이 있을 텐데 또 벤츠 이런 것들이라면 저것만 보면 그 마크만 보면 이것이 어느 회사의 제품이구나, 어느 회사의 자동차구나 이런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자타 상품을 식별하기 위한 목적을 가진 표장을 상표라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상표법 제2조 1항 1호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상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에서 묻는 거죠. 상표가 무엇인가, 상표에 해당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입니다. 여기에서 표장이란 무엇인가를 알아보겠습니다. 표장이라고 하는 것은 문자, 우리 한글, 영문 이런 문자들이 있죠. 기호, 도형, 소리, 냄새, 그리고 동작, 입체 형상, 홀로그램 등을 포괄하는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전에는 문자, 기호, 도형 이런 것들이 주로 상표로서 등록이 되고 있는데 그것이 이제 견본, 이걸 표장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제 확대되어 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문자, 기호, 도형뿐만 아니라 어떤 소리 상표라고 하죠. 또 냄새, 특정한 냄새를 일으키는 것, 또 동작, 입체 형상, 입체 형상이라고 하면 움직이는 이런 것들이죠. 홀로그램 이런 것들이 일정한 크기 또 일정한 방식에 의해서 움직인다고 한다면 그런 것들도 상표가 될 수 있는 상표의 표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한번 참고를 하면 좋겠습니다. 소리 상표를 하는 것은 예를 들면 그 스마트폰 같은 경우도 뭐 SK통신사, KT 이런 것의 경우에 SK 같은 경우에 어떤 특정 소리가 나는 이런 게 뭐 띵띵 띠디딩, 또 인텔 인사이드 할 때 인텔 소리가 PC를 켤 때 나오는 거 이런 것들이 소리 표장을 이용한 소리 상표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목적을 갖는 상표법의 목적은, 모든 법의 목적은 법의 1조에서 규정을 하고 있죠. 신용을 유지하는 것. 그 판매자의 예를 들면 삼성의 뭐 휴대폰을 산다, 시계를 산다, 또 PC를 산다 그러면은 그 삼성 마크를 보고 함으로써 아, 뭐 서비스가 좋다든지 예를 들면 품질이 좋다든지 가격 대비 뭐 성능이 좋다든지 이런 것들을 믿고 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 신용유지, 또 산업발전, 또 수요자의 이익을 보호하는 것. 이것이 상표로서 그 표시를 하고 권리를 줌으로 인해 가지고 수요자에게도 공급자뿐만 아니라 수요자도 아, 내가 원하는 상품을 믿고 살 수 있다고 하는 이런 것, 이익을 주는 것이죠. 수요자 이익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그 상표의 개념을 앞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조금 더 나가서 이제 상표의 광의적, 상표를 넓게 봐가지고 또 이렇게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단체 표장, 증명 표장, 업무 표장 이런 것들이 있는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어떤 무슨 조합, 무슨 무슨 협회 등이 사용하는 것을 단체 표장이라고 합니다. 그 단체의 성경을 나타내고 또 단체 이익을 대표하기 위한 표장으로서 임의적으로 사용하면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태권도 협회 뭐 이런 게 있다고 했을 경우에, 한국 태권도 협회가 있었다고 할 경우에 그 마크를 쓴다면 뭐 일종의 그 회비도 내고 또 이렇게 함으로써도 거기 품위 유지도 있고 여러 가지 갱신되는 법규라든지 이런 것들도 적용하기 위해서 안내도 해주고 이런 역할들을 하겠죠. 그 단체가 쓰는 표장입니다. 그래서 상표 중에 단체 표장이라고 하는 것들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등록받은 사람, 또 등록받은 사람이 사용을 허가한 그런 단체에서 사용하는 표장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단체 표장. 두 번째로는 광의적으로 봤을 때 증명하는 표장. 이것은 품질, 원산지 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품질, 원산지 등 특정성 증명용, 어떤 특정성이, 예를 들어서 그 황태, 뭐 인제, 황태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그 복숭아, 또 사과, 뭐 청송사과 이런 것들 대해서 증명, 그 청송사과 등록을 받았다면 그 지역에, 청송 지역에서 생산되고 청송 지역의 농업에 종사하는 분들이 생산한 것들에 대해서 이 사과는 청송사과입니다 하는 증명을 해주는 그런 표장을 증명표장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업무표장이 있습니다. 업무표장은 비영리 기관에서 사용하는 표장이다. 업무를 표시하기 위해서 쓰는 표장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적십자, YMCA 등 비영리단체 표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데서 그 정부기관이나 또 공공기관에서도 그 소방청 뭐 이런 경우, 경찰 이런 경우에 마크나 이런 부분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을 상표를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 비영리단체의 표지를 업무 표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서서 설명한 바와 같이 상표 개념이 있습니다만은 광의적으로 볼 때 단체, 조합협회 등을 사용할 수 있는 단체 표장, 그리고 품질과 원산지 등을 특정할 수 있는 특정성 증명용의 증명표장, 그 업무 표장은 뭐다? 키워드가 비영리단체의 표지입니다. 적십자, YMCA, 뭐 경찰청 이런 부분들 있죠. 그런 부분들이 업무 표장을 사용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상표의 인접 개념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표와 비슷한 용어인 것 같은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상표와 상호, 네, 상표와의 차이. 상표는 상품에 붙이는 표지를 상표라고 합니다. 근데 상호는 영업을 표시하는 것. 상호는 뭐죠? 예를 들면 앞에 우리 커피숍이 있다 그러면 상호에 해당되는 것이죠. 네, 거기에 보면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면 사업자 등록증에 나타나는 명칭, 가게의 명칭, 업종의 명칭 이런 것들을 상호라고 합니다. 상호는 영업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커피점도 예를 들면 그 스타벅스라든지 뭐 이런 등의 그 고유한 표장을 가지고 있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스타벅스 무슨 점 뭐 이렇게 배방점 이렇게 한다면 그것은 상호에 해당되는 것이고, 상표는 스타벅스 커피 또는 커피 판매업 이런 것들을 제품 또는 서비스를 나타내는 것이 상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지리적 표시가 있습니다. 지리적 표시는 뭐 예를 들면 굴비로 유명한 데가 있죠. 영광굴비 이러면은 그 영광굴비의 영광에서 생산된 이런 제품이다라고 하는 그 지리적 표시를 인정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 특허청장이 지리적 표시 상표 표장으로 등록을 해주는, 신청에 의해서 해주는 것인데, 그것은 단체 표장으로 보호를 하고 독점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지역에 그 예를 들어서 영광굴비라고 그러면 어떤 뭐 그 이제 그 지역에 있는 단체의 회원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을 지리적 표시라고 합니다. 또 예를 들면 감귤, 한라봉 이런 것도 제주도에 많이 나겠죠. 그럼 제주도에서 제주도산 한라봉이다, 이렇게 또 천혜향이다 이렇게 할 경우에 지리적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상표 인적 개념으로 도메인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URL이라고 하는 그 주소로 연결되는 도메인 이름이 있죠. 뭐 우리 학교도 hoseo.ac.kr 이런 부분들이 있고, 나라도 도메인이 있고, 기업도 뭐 삼성.com이라든지 애플.com, 또 뭐 챗GPT, OpenAI. 뭐 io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도메인이 있는데, 그것은 도메인 이름은 상표와의 분쟁 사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실무에서는 상표와 도메인이 충돌할 때, 도메인은 인터넷상에서 어떤 주소지를 나타내는 그런 그 URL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 상표로 등록을 해놓게 되면 강력하게 보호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인적 개념으로서 상호와의 차이, 또 지리적 표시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상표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상표의 기능은 식별 기능, 또 출처 표시, 품질 보증 이렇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커피를 한 잔 마시더라도 뭐 이디야 커피도 있고 스타벅스 커피도 있고 또 무슨 콩다방 뭐이라고 하는 그런 것도 있고 또 뭐 백 무슨 커피도 있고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로 식별하는 이런 것들. 또 출처입니다. 이거는 A 회사에서 만든 거구나, B 회사에서 판매하는 거구나, C 회사에서 만든 거구나 이렇게 출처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품질 보증입니다. 상표를 등록을 함으로써 그 상표에 대한 기본적인 품질에 대해서 편일하게 이렇게 제공을 한다는 점이 있겠죠. 그래서 특정 상표가 있다면 그 상품은 믿고 쓸 수 있겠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품질 보증 기능도 있습니다. 그 외에 상표는 상표를 통해서 광고를 하는 기능, 광고 및 선전의 기능이 있고요. 또 재산, 즉 기능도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상표권을 이렇게 넘길 수가 있고 다른 사람에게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커피점, 뭐 스타벅스가 있다 이렇게 또 이디야 커피가 있을 경우에 그것을 한국에서 최초로 사용권을 받은 기업이 있겠죠. 뭐 그런 기업에서 직접 전국의 사업을 다 하지 못하니까 각 지방 또 도시별로 뭐 이렇게 일정한 규정을 둬가지고 그 기준에 따라 가지고 이 상표를 사용해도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로열티 같은 것을 받고 사용료를 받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상표는 재산권적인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은 상표를 만들었다 이렇게 한다면 그것을 일정 기간 동안 타인에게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줌으로 그 사용권 설정이라고 하는데 통상 사용권, 전용 사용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재산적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상표 구성 요소 및 등록 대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표에 대해서는 전형적인 상표, 그래서 전형 표장, 또 비전형 표장, 특수표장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는데요. 전형 표장이라고 한다면 전통적으로 우리가 상표하면 떠오르는 것들 있죠. 문자, 도형, 기호 이런 것들. 예를 들면 스와시 마크라고 해서 나이키 이렇게 되는 거 있죠. 그것은 어떤 그 기호 뭐 이런 형태로 이렇게 도형 또는 기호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삼성전자를 예를 든다면 그렇게 문자로 되어 있는 상표 이런 것들은 전형 표장에 해당된다. 문자, 도형, 기호 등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비전형, 전형에서 좀 벗어난 거죠. 비전형 표장은 색채 상표, 소리 상표, 냄새 상표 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2023년 정도부터 이제 최근에 도입된 것입니다. 색채가 예를 들면 기름 주유소를 할 때 단위를 볼 때 뭐 특정 주유소 기름을 넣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죠. 예를 들면 그 간판이 노란 주유소 가는 빨간 주유소, 또 뭐 연두색 주유소 이렇게 어떤 어떤 회사 이렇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멀리서 보더라도 고속도로를 달리더라도 좀 멀리에 그런 상표가 보이면 아, 저것은 빨간 회사에서 하는 기름이구나 이렇게 자기가 그렇게 갈 수도 있겠습니다. 색채로서 표시하는 것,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또 소리, 뭐 인텔 인사이드라든지 통신사의 소리라든지 이런 것들, 특정 액션이나 특정 장치가 작동할 때 일어나는 소리가 소리를 고유하게 함으로써 자타 식별할 수 있는 것, 소리 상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냄새, 또 예를 들어서 어떤 향수 이런 것들이 있게 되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특정 냄새를 발산한다 이렇게 하면 그 냄새를 다른 사람이 사용하지 못하도록 이제 그 개발 또는 사용한 사람에게 권리를 주는 것, 이런 걸 비전형 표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음 상표에는 특수표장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서비스표, 단체 표장 등 이런 것들을 특수표장이라고 합니다. 상표와 서비스표 이렇게 구분될 수가 있는데, 상표는 어떤 상품에 대해서 그걸 알리기 위한, 식별하기 위한 표지, 이걸 상표라고 하고, 서비스표는 서비스에 관련된 업을 알리는 표지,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호텔이라고 그러면 신라호텔이라고 칩시다. 또 롯데호텔도 있겠죠. 또 호텔은 보통 명사인데 신라 그룹 또는 신라라는 회사에서 또는 신라라는 상표를 가지고 하는 호텔이 있는 것이죠. 그런 판매업, 또 뭐 숙박업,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프랜차이즈업 뭐 등등의 이렇게 업을 나타내는 것을 서비스 표라고 하고, 단체 표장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지리적 표지, 표장처럼 어떤 단체들이 그것을 사용하기 위한 표지, 이것을 단체 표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상표 구성 요소를 이루고 있고, 전형 표장, 문자, 도형, 기호 등이 등록 대상이 될 수가 있고, 비전형 표장도 색채, 소리, 냄새 등도 상표 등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떤 표장에 대해서 서비스표, 또 단체 표장 등으로도 등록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계속해서 식별력, 상표의 식별력 판단 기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전형 표장, 그 전형 표장은 문자, 도형, 기호 이런 것들이 있는데 딱 구분이 되고 있죠. 근데 비전형 표장 이런 것들은 사용성, 그다음에 광고 등 2차적 의미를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상표들이 많이 이렇게 쓰이고 있는데 그 상표 등록을 그 문자나 도형이나 기호 등을 했다면 문제가 없는데 그렇지 않고 오랫동안 이렇게 써왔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 그게 특정인 또는 특정 기업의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를 나타내는 표장으로 볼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은 우리 색채, 소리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려고 하면 2차적 의미라는 것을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2차적 의미는 뭔가 하면 일반인 소비자에게를 대상으로 해서 아, 이것 하면 이렇게 떠오르는 것, 그런 것들이 인정이 되면 비전형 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건강음료, 뭐 박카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 박카스 소리를 직접 그 문자로 해서 그 추론하면 이제 그 전형 상표가 되는데, 박카스를 먹고 그 특유의 타우린이라든지 이런 성분들이 있어 힘이 나고 이렇게 성능이 있다고 그런다면 그런 것들을 강조해서 그 표시를 한다면 그런 것이 널리 알려져서 아, 이런 정도면은 박카스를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한다면 그게 2차적으로 알려진 의미다. 2차적 의미를 입증하는 정도가 된다 이런 것입니다. 그 다음 상표는 먼저 이렇게 그걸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먼저 선사용자에게 권리를 주는 것이 원칙입니다. 예를 들면 그 어떤 제품을 만들었을 때 그 이름을 이렇게 하나 뭐 표장으로 해서 만들었다고 치더라도 그 상표 등록을 특허청에 해서 인정을 받지 않으면 그것이 이제 제3자가 보기에는 아, 저런 상표가 있는지 잘 모르게 되죠. 그런데 상표를 개발하긴 했는데 이게 특허청에 등록하려고 그러니까 비용도 들고 뭐 기간도 들고 이렇게 해서 등록은 안 하고 자기가 계속 사용했다는 거예요. 어떤 지역에서. 그러면은 그런 경우에 이게 그 많이 알려져서 아, 뭐 예를 들어서 낚싯줄이다, 낚시 이런 것들 하는데 생긴 거 뭐 특정 형태로 갖된 거 이런 것들, 새우낚시다 만약에 이런 것들을 많이 했다고 그러면 그런 것들은 내가 만들었다는 것을 입증을 하면 계속 광고나 또 뭐 방송에 나왔다든지 뭐 샘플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널리 알려져서 보고 일반 수요자가 알 수 있을 정도 된다면 2차적 의미가 있다고 그래서 등록을 안 했더라도 선사용에 의한 통상사용권 이런 것들이 인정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 식별력 판단 기준에서 어떤 기능성, 장식성이 강한 경우에는 식별력이 부정됩니다. 예를 들면 젓가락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젓가락은 기본적으로 집어서 뭐 음식을 먹는 이런 데 해당되는 거죠. 연필은 글씨를 쓰고 뭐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경우에 그 외형의 문제가 아니고 그 기능 부분들이 그만 강조가 된다고 하면 외형상에 큰 문제가 없거나 또 차별적인 도형이나 문자, 기호 등이 없다면 그런 것은 오히려 식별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식별력 부정의 판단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어서 상표의 등록 요건 및 거절 사유. 거절 사유에는 절대적으로 안 되는 절대적 거절 사유, 그리고 상대적으로 거절을 받을 수 있는 상대적 거절 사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 절대적 거절 사유라고 한다면 식별력이 부재한 것, 기존에 어떤 상표 같은 게 있는데 그거와 그 동일 유사하다고 보가지고 특별히 구별이 잘 안 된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미용 티슈가 있다 그런데도 뭐 어떤 특정 상표나 이런 것들이 떠오르는 게 있을 수 있죠. 근데 그거와 유사한 이런 것들을 내 가지고 한다면 식별력이 없이 먼저 등록한, 출원한 상표와 오인 혼동할 수 있는 이런 문제가 있다면 등록이 안 된다는 것, 그 절대적 거절 사유에 해당되고요. 그다음에 공공질서에 위배되는 이런 부분들이 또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외설적인 이런 그림이라든지 그런 뭐 물건을 만든다든지 이렇게 한다는 것, 또 미풍양속에 어긋나는 이런 것이라면 그런 것은 법적으로도 안 된다. 절대적 거절 사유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대적 거절 사유가 있는데요. 이것은 상대적이라는 건 뭔가가 있는 거예요. 뭔가 선등록된 상표가 있다. 선등록 상표, 또 이런 경우 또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 이런 것은 상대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상대적 거절 사유라고 합니다. 동일 또는 유사한 것이 먼저 등록된 게 있다. 내가 모르고 있었는데 내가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등록되어 있다. 그래서 경고장 등을 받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 상대적으로 거절될 수 있습니다. 또 타인의 권리를 현저하게 침해하는 경우라면 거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숙고하면서 잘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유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상표에 의한 식별력 취득이라고 해서 사용에 의한 식별력 취득이죠. 5년 이상 사용을 하면 입증자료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골프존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알려져 있죠. 골프 치는 사람들한테. 근데 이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만약에 등록을 안 해놨다고 가정을 한다면 그럼 누가 골프존이라는 것을 등록이 된지를 모르고 등록되기 전에 계속 내가 쓰고 있었어. 이렇다면 어느 지역에서 어떤 사람이 이런 분야에서 이런 상표를 쓰고 있다, 이런 것들이 알려질 수 있겠죠. 그만큼 이제 영업을 계속했다면 그 기간이 이제 5년 정도가 되는 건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5년 이상 사용을 하면 상표에 의한 식별력, 그러니까 등록을 안 했더라도 상표의 역할을 구분을 할 수 있는 역할을, 기능을 갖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입증 자료가 필요합니다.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상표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요. 출원 심사 절차에 대해서도 기재를 합니다. 전자 출원을 하면 형식심사, 방식심사라고도 하죠. 비용을 납부하고 출원인 뭐 이런 등을 명확하게 기재하는 것. 그렇게 되면 심사를 한 이후에 공고를 하고, 상표를 먼저 공고를 먼저 합니다. 이런 것들이 출원되었고 등록을 해주려고 하니까 이의 신청 있는 사람이 이의 신청해라 할 수 있는데, 그 이후에 뭐 공고한 이후에 이의 신청들이 오면 이제 또는 거절 이유가 있다면 보정을 하고, 보정한 이후에 설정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상표도 특허와 디자인과 마찬가지로 우선 심사를 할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우선 심사 제도인데요. 스타트업, K브랜드 등 이런 것들에 해당되고, 그다음에 또 예를 들면 뭐 스마트 팩토리라든지 환경 이런 데 관련 그런 상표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은 우선 심사 대상이 됩니다. 신청을 해야 되고요. 심사 기간을 뭐 2.5개월 정도까지도 단축시킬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번 시간에는 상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분량도 모든 내용을 다 강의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용을 참고해서 학습을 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